신앙은 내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라니까. 하나님 자기 역사를 신앙의 세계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세계. 그냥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믿음이 투영된 자로서의 아브라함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이루어지는 단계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저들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풀어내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역사, 이 삼 단계를 풀어낸 역사가 성경 전체 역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풀어낸 역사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관점으로 보지 아니하면 성경이 풀리질 않는다니까요. 육적인 자들은 자기가 있기 때문에 해도 의미도 없고 재미도 없어. 자기가 있으면 자기로밖에 바라볼 수가 없어요. 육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된 상태거든. 육은 자기 중심일 수밖에 없다니까. 육의 속성 자체가. 그래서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는 거야. 왜? 아, 자기가 있는데 자기 없다고 얘기를 한달 뭐 자기가 없어지나? 자기가 있는데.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관념이 있고 자기 신념이 있고 자기 의지가 있는데 없어져라 한다고 없어지냐고요. 그게. 죽기 전에 안 없어지지. 그래서 그걸 끝까지 밀고 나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성령으로 나아진 자는 자기가 없는 자요. 성령으로 나아졌다고 하는 거는 혈과 육, 인간의 의지로 나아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로 나아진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아진 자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인간의 의지가 없고 성령의 의지, 하나님의 의지만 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나아졌다고 하는 거는. 그래서 성령으로 나아진 자, 하나님의 의지가 있는 자, 그가 곧 하나님의 의지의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 받는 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는 자들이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육적인 자가 성령의 이끌림 받을 수도 없죠. 육적인 자는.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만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성령의 계시가 없으니까. 지 의만 내세우는 거예요. 육이니까. 영이 없으니까 자기 의만 내세우는 거야. 자기가 만들어 놓은 틀 속에 집어넣어가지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정죄하고 있는데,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이거를 지가 정해놓고 그 틀 속에 지가 스스로 기어 들어가가지고 그 잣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는데, 그게 율법서 바리새인들이 하는 짓거리인데, 그거를 육을 가진 모든 사람은 다 그걸 가지고 있어요. 나만의 기준이 있어서 내가 판단한단 말이야. 저건 더럽다, 깨끗하다, 저러면 된다, 안 된다.
정죄할 것 같으면 내가 얘 더럽네, 아이고 더럽네 하고 도망가 버리지. 아니잖아. 정죄하지 않기 때문에 그의 더러운 모든 걸 다 씻어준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응? 정죄하지 않기 때문에. 정죄하면 도망가 버리지. 근데 예수님은 창녀를 향해서 에이 더러운 년하고 도망간다. 율법사 바리새인들은 지 의로서 아우 저거 창녀 저거 죄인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저들과 같이 잡수시지? 아우 더러워라. 옆에 가지도 않고 더럽다고 손가락질만 하고. 그게 바로 종교의 의, 지의, 인간의 의. 종교는 다 남을 정죄할 뿐이지 남 죄 씻지 못해요. 절대로 씻어주지 못해. 정죄만 할 뿐이지. 내 여기서 다른 사람들을 뭐라고 할 때는 씻어주려고 말씀으로 씻어주는 것이지 정죄해서 죽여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너희들 내가 정죄하겠다고 하는 거 앙심 품고 막 두들겨 까는 게 아니잖아요. 씻음 받으라고 하는 거지. 지옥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 뭐 다 지옥에 집어넣겠다는 얘기요. 하나님이 지옥 가지 말라고 하는 거지.